화면만 보시겠습니다. 자, 국민의힘 쪽에 갑니다. 음? 악수를 하고 고개를 숙이고 손을 흔들고, 국민의힘 의원들입니다. 음? 두 번 인사한다고 자막이 나옵니다. 고개를 푹 숙여서 인사합니다. 귓속말도 속삭입니다. 얼굴 가득 웃음이 있다. 지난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시정연설할 때는 밖에서 다 들어오지 않고 나와 있었던 사람들이 민주당입니다. 그런데 국민의힘에, 국민의힘은 이재명이 무슨 큰 자기들이 지도자가 되는 것처럼 이렇게 나와가지고 꼼짝하지 못하고, 자, 저기 권성동은, 권성동은 농담까지 한다고 합니다. 그, 그 농담이 나중에 김민석은 안 됩니다 라고 하니까 어, 팔을 툭 치는 게 이재명입니다. 나경원도 있고. 자, 이러니 이재명이 볼 때는 야, 국민의힘 형편없구나. 완전히 이,